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롯데마트 후기 올릴 건데요. 별로 안 샀지만 그래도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바나나 킥을 샀어요. 제가 바나나를 싫어하는데 바나나 과자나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바나나 킥 샀고요. 네, 비닐소리 이해해주세요. 비닐소리 너무 커가지고 살살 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콘치, 이건 제가 과자 중에 거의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샀고요. 아, 일단 가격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킥은 구백 원 샀고요. 콘치는 천구백칠십 원으로 샀어요. 가격을 좀 외워가지고. 그리고 꼬깔콘 샀고요. 군옥수수 맛. 얘는 천사백 원으로 샀습니다. 근데 그 비닐소리 이해해주세요. 원래 삼천 원인데 세일해가지고 천사백 원으로 샀고요. 그리고 네, 천사점토 샀습니다. 큰 거. 지금 천점 다 썼어요. 이거 색깔 있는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천점 샀고요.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과자들은 그냥 제 이런 거에 필요한 게 아니니까. 네, 이렇게 있었고요. 천점. 얘는 육천오백 원으로 구매했어요. 네, 이렇게 되게 부드러운데 예, 이것도 안 뗄 거고 한번 이렇게 안 꺼내볼 거예요. 이번에는. 네, 천점 샀고요. 육천오백 원으로. 그리고 지점토 샀어요. 얘는 사백, 사백구십 원인가? 사백 얼마로 샀는데 지점토 이거 그릇 만들기에 좋다고 이게 해가지고 이거 샀고요. 네, 지점토 샀습니다. 그리고 파스텔 커터칼 샀습니다. 제가 커터칼이 없어서 커터칼 샀어요. 파스텔 네, 필요하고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해가지고 커터칼은 첫 번째로 이렇게 순서대로 색깔 색깔별로 일단 얘부터 써야겠네요. 근데 잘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커터칼 샀고요. 엄마 깜짝아. 죄송합니다. 커터칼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뭐지, 그 롯데마트에는 안에 다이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천 원 주고 샀고요. 네 개에 천 원. 분홍 색깔, 노랑 색깔, 그리고 뭐지? 연두 색깔, 파란 색깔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요, 요거 미스, 아, 미스트가 아니라 요거 물병? 화장 용기인데 화장 용기 천 원으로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거 되게 색깔도 마음에 들어요. 다른 건 별로였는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검은색도 이렇게 심플하고 이쁜 것 같아요. 좀 말이 많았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본어로 돼 있는데 이제 물 담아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것도 천 원으로 샀, 샀고요. 통에서 이렇게 샀어요. 지금 커터칼 다른 색은 다 넣어가지고 딴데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총 이렇게 엄마 롯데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좀 많이 만들 것 같아요. 이거 지점토로 그릇 만드는 거 올릴 거고 천사점토로 만드는 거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거 딸기 시럽하고 초코 시럽 옮겼고요. 이 통으로 옮겼어요. 적으니까 이 통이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거 꽃 있죠? 이거 꽃은 이거 꽃은 제가 단, 어, 죄송합니다. 단 하나 케이크 만들기에 거기서 장식 오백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케이크에 얹었어요. 근데 딴 거 이거 나뭇잎 있는데 그게 맛없더라고요. 진짜 맛없었어요. 진짜 완전 플라스틱 맛이었어요. 먹어도 된다 해가지고. 근데 <clears throat> 이거 맛없어가지고 제가 뭐 만들 때 장식으로 쓰려고요. 그래서 이거 했고. 어쨌든 지금까지 롯데마트 후기였습니다.